그럼 못다 우리처럼 부탁해야지. 닫았으면 좋겠다. 닫아요.
했으면 좋겠다 했지. 했는데 말을 안 들어.
그래.
우리나라는 이렇게 하지 마 법으로 딱 하지 않는 이상은 그게 좋아.
이럴 때는 나라 힘 에스엠을 줄 텐데. 죽겠어?
응.
아. 아살라무 알레이쿰. 발음 이상해.
아니요, 왜 이상해.
아사, 아살라무 알레이쿰.
아니, 그냥 막 괜찮아.
아살라무 알레이쿰. 아유. 여러분. <laughs> 내 소득 뭐? 뭐라고 하는 거야 이거?
손세정제.
아?
손세정제.
손, 손세정제 만들었습니다. 우리 지금 레스푸블리칸스키 아비로 왔는데 거기서 사월 십일까지 그냥 우즈베키스탄에서 살아도 됩니다. 비자 없이 이렇게 하더라고요. 맞아? <laughs> 설명 잘했어요?
어. 맞아, 맞아, 맞아. 그러니까 원래 지난번에 왔을 때는 그 오늘까지 와서 비자 연장을 해라.
응. 어.
뭐 여권 맡기고 인자, 연장을 해라 이런 말을 했었는데 나도 얼마 전에 그 대사관 공지를 봤어. 그냥 자동 연장이 된다. 그렇게 얘기를 들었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오늘 나온 거야.
어.
그 확인을 하려고. 괜히 뭐 뭐만 믿고 뭐 했다가 뭐 씨 잘못되고 그러면은 뭐 나, 나만 손해지 뭐.
맞아.
뭐든지 여기는 직접 확인해야 돼, 우즈벡은.
응.
근데 만약에 사월 십일까지도 만약에 이 사태가 진정이 안 되면 또 연장을 해줄겠지.
그렇지. 만약에 그때보다 안 되면 티켓 비싸도 비싸도 가야 돼요.
어, 어,
우리 오랜만에 부부끼리 나왔네?
어,
어? 얼마나 좋아. 이제 러비아가 살 것 같아요. <laughs> 감옥에서 나왔어요. 한 시간 여유 시간. <laughs> 뭐 어떻게 뭐 약국에서 하나도 마스크 없지? 어? 그 하, 우즈벡 사람도 있잖아.
어.
어떻게 안 무섭나? 코로나 바이러스 별로 무섭게 생각 안 하나 봐. 그거 뉴스 읽어줄까 또? 오랜만에. <laughs> 우즈베키스탄에서 어린이집 이제 닫았지 문 그거 키즈카페 어, 놀이공원 다 문 닫. 다 집에 있으라고 해요.
사람들 모일 수 있는 장소들은 다 닫았어.
음. 아, 우리 이 오늘 오늘 아홉 시 얘기하는 뉴스에서 나왔는데 스물세 명 코로나바이러스 걸리는 사람인데 오늘은 안 나왔대.
스물세 명이야? 확진자.
확진자가 안 나왔대. 안 나오는 거 다행이다.
어.
근데 커피는 맛있다. 우유 맛. 애들 맛. 애들 먹어도 되겠다 이거.
내가 해주는 게 더 맛있지 않냐?
진짜 인정.
그 맨날 집에 있다가 나오니까 좋지 그래도.
지금 같은 때는 진짜 꼭 필요한 일 아니면은 집에만 있는 게 상책이야.
오빠? 우즈벡 한국 뉴스에 나왔는데 이거 이 이름이 뭐예요?
뭐?
드라, 드, 드라이브 스루?
아, 아, 일단 뭐 먹자. 그냥.
한국식 한, 한 한국식 드라이브 스루?
그게 뭐냐면은 외국에서 나, 난리가 났어.
뭔, 뭔데 왜 난리가 나?
그러니까 드라이브 스루가 뭐냐면은 일단 맥도날드 알지?
응.
맥도날드 케이에프씨 보면 차 타고 가면서 뭐 주문하고 물건 가져가고 이렇게 하잖아.
아, 그거 이- 옆으로서 그냥 지나가는 거.
어, 그래서 차, 차, 차로 주문하고 가져, 가져가고.
이- 응, 응,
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그 검사를, 검사를 그런 식으로 하는 거야.
응, 응,
그러니까 직접 병원 가서 뭐 신청하고 뭐 사람들 만나서 얘기하고 뭐 이런 거 없이 차 안에서 뭐 작성할 거 작성하고 그다음에 차 안에서 누가 이렇게 그 진단 키트 이렇게 딱 대고 그러고 검사하고 집으로 가는 거야, 이렇게.
응.
아,
이렇게 하면서 열 채우고 검사해?
그렇지, 그렇지.
어, 뭐로 검사해, 그럼?
진단 키트 뭐 검사하는 장비가 있어, 그런 게. 무슨 조그만 뭐 뭐가 있어.
바로 나와? 그 검사.
바로는 안 나오지. 대신에 검사를 하고 며칠 있다 나오는데 문제는 뭐냐면 병원을 가면은 사람들도 만나야 되고 막 절차가 되게 복잡하니까 오래 걸리잖아.
어, 어,
근데 드라이브 스루를 하면은 차에서 기다리고 뭐 검사를 쓰고 검사하고 끝 가. 그러니까 금방금방 된단 말이야, 이게.
어.
드라이브 스루 같은 경우는 한국 사람 입장에서는 어 뭐 그게 그렇게 할 수도 있겠지. 뭐 뭐 그게 뭐 대단해.
쉽게 받아들여.
어 그냥 그냥 그러려니 하겠는데 미국 입장에서는 되게 희한한가 봐. 생각도 못 했다고. 그래가지고
그래, 그거는 한국에서 이렇게 생각하는 것 자체가 여기 빨리빨리 돌아와, 돌아가.
그러니까 그러니까 한국 사람 입장에서는 그게 왜 대단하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. 근데 미국에서는 어- 이렇게 그 미국 코미디 프로그램에서 이런 말이 나왔어. 드라이브 스루라는 걸 처음으로 썼던 데가 미국인데 맥도날드라든지 케이에프씨 처음인데 이거를 어- 이게 바이러스 검사하는 걸로 해가지고 그 머리를 썼다는 게 참 대단하다.
맞아, 맞아. 한국에, 어, 맞아.
이렇게 뭐, 어, 씨, 한국 어떻게 이런 생각할 수 있냐 하면서 되게 희한한가 봐.
맞아. 그 생각도 못하는 일인데 한국은 이렇게 잘 써먹네. 그런 걸. 안 그래?
그러게, 어. 이것도, 이것도 자랑스러워해야 되는 건가? 한국을? 아, 근데 로비아도 보기에 그게 이제 신기해 보여?
그럼 신기해 보이지. 일단은 사- 사람들이 빨리빨리 아, 알릴 수 있잖아. 검사 빨리빨리 할 수 있고, 안 그래?
음, 음, 어.
만약에 걸리는 사람이 어디 가면 또 걸리잖아. 집에서 걸리고, 만약 빨리빨리 그거 뭐?
그렇지, 그렇지. 어,
그것도 빨리빨리지. 빨리빨리 빨리.
어. 그, 일단은 그것도 빨리빨리 문화네.
어,
빨리빨리 거- 잡을 수 있어, 그 바이러스.
음. 우즈벡도 지금 이번에 확진자 나온 이후로 빨리빨리 정책 잘 쓰더만. 보니까.
그거는 우리 한국 배워서 그런가?
그 내가 보기에도 그런 정책 중에서 한국이 실수했던 거, 잘했던 거, 요거를 다 종합해가지고 잘 받아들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.
한국, 어, 수원.
한국, 한국하고 비교했을 때 우즈벡이 너무 지금 최근에 잘한 정책은 집회 및 종교활동 금지.
응. 뭐예요, 집회?
그게 뭐냐면은 집회라는 건 사람들 모여가지고 막 그런 거 있잖아.
맞아,
한국은 첫 번째로 실패한 정책이 뭐냐면은 그 신천지 그 있었잖아.
맞아. 그 교회, 교회.
종교활동 그냥 놔뒀잖아.
응.
근데 그거를 보고서 우즈벡은 아, 하면 안 되겠다.
안 되구나.
야, 우즈벡 같은 경우는 종교 그 활동이 엄청 대단하잖아, 여기도.
금요일마다 해요.
그러니까. 근데 그거를 딱 금지시켰다는 거는 대단한 거야. 한국 사람이 볼 때는.
이거도 일부러 그거 대통령님 부탁했어요. 그 했으면 좋겠다 했어요.
음.
닫으라고 안 하고 했으면 좋겠다.
아, 어.
이렇게 해, 어, 그거 그 대통령이 이제 밑에 있는 사람들이 그 이맘 같은 거 이제 달라 이렇게 안 하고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했어요.
대통령이? 아, 아. 그랬더니 그냥 따다다다닥 다 달았어.
썼어. 이게 뭐? 이거 바이러스 그거 할 때 카란틴 할 때까지 음, 닫겠습니다.
어, 어. 그 참 잘했어.
그 집에서 집에서 기도해라고 이렇게 했어.
어. 그러니까 한국이 지금 방역 뚫린 음, 게 이유가 뭐 중국을 안 막아서도 있고 뭐 신천지 그것 때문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크게 번진 이유가 지금 현재로서는 그 신천지 영향이 무시할 수가 없어.
커.
그것도 크지, 컸지 그것도.
그 영향에.
꼭 신천지 때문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은 그 영향도 컸지.
그럼 지금은 교회들 어떻게 열려 있어? 다 닫았어?
아직도 열려 있어. 아직도 열려 있어.
그럼 부탁 우리처럼 부탁해야지. 닫았으면 좋겠다. 닫아요.
했으면 좋겠다 했지. 했는데 말을 안 들어.
그래.
우리나라는 이렇게 하지 마 법으로 딱 하지 않는 이상은 그게 좋아.
이럴 때는 나라 힘, 쌤이 줄 텐데 이렇게 사람 힘보다도 어쩔 때는 안 좋아 이거.
안 좋을 때도 있지.
이럴 때는 좋아.
그 맞아 맞아 맞아. 그 장단점이 있는 거야.
중국은 너무 심해서 난리고 우즈베크는 적, 적당 이제 옛날 대통령보다 지금 대통령이 잘할 것 같아요.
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나도 되게 잘하는 것 같아.
지금은 적당히 잘하고 있어요.
나도. 어, 그거 진짜 동감이야. 지금 그 우즈벡 대통령이 너무 심하지도 않고 덜하지도 않고 적당 적당히 내가 잘하는 것 같아.
응, 맞아. 사람들이 얘기도 듣고 이런
어, 그렇지 그렇지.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조, 좋아?
어떻게 표, 표할 수가 없는데 이 추운 거 <laughs> 애들 없이 나가잖아.
살, 살 것 같아?
뭐 아가씨들 항상 얘기하잖아. 그 좋아.
아가, 아가씨 된 것 같아? 음.
너무 피곤하지도 않고 애들 먹여주고 힘들고 거기 갔다가 잡으러 오고. 야 다들 그 봐 인도 사람들 아비를 <laughs>
아, <laughs> 우리, 우리처럼 갔다 오나 보네.
어,
음. 뭐 빨리 애들 밥 먹으러 들어가야 된다며. 그러면 마무리하고 들어가자.
어, 거기서 좀 어, 페르시카나 뭐 사오고.
거기까지 걸어가자고?
여기서 인사하고 가.
여러분, 그럼 다음에 또 봐요. До свидания. 엄마가 전화 왔어요. <laughs> 알로, 아나?
있어? <laughs> 얼마?
얼마인지 알아? 이천오백 원.
하나에?
응.
원래 나?
쓸래?
그럼 많이 샀어? 근데 좀 사,
이 말씀, 이 말씀에 샀어.
상태가 좋아 보이진 않다. 더 많이는 안 판대?
응? 바로 만에.
많이 더 사지 그럼.
이천오백 원. 더 사?
더 사지.
더 사?
열 개 더 사.